안녕하세요, 인프제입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노션 에이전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건데요. 아직까지도 노션이 조금 까다롭다고 느끼셨던 분들, 이제 완전히 달라졌고 여러분의 완벽한 동반자가 될 수 있으니까 오늘 영상 한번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존에는 여러분이 까다로운 노션의 사용법을 공부해 가면서 사용하셔야 했다면 이젠 달라졌어요. 완전히 새로워진 노션 에이전트는 여러분이 원하는 데이터를 찾아주고 또 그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분의 맞춤형 템플릿이나 페이지를 제작까지 직접 전부 다 해주고 있어요. 복잡하고 오래 걸리던 단순 반복 작업들도 모두 다 대신해서 해주니까 여러분은 이제부터 효율적인 업무 관리나 일정 관리에만 신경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쓰는지 한번 저의 꿀팁들과 함께 소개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저의 다이어리 일정 페이지고요. 전 여기다가 여러 가지 archiving을 하기도 하고 데이터들을 저장해두고 쓰고 있는데, 제가 매일매일 주력으로 쓰고 있는 건 위클리 페이지예요. 위클리 다이어리를 쓰다 보니까 보시면 여기 캘린더에 데일리 일정을 한눈에 볼 수가 없다는 단점이 좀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하나 일정을 쓰는 건 조금 번거롭기도 해서 저는 데일리 다이어리를 쓰지 않고 이렇게 위클리 페이지를 써서 누르고 들어가서 확인하는 조금 불편함이 한 가지 있었고요. 또 한 가지는 여기에 보면 루틴 체크하고 이렇게 요일별로 일정들을 적어두긴 하지만 요거를 가지고 제가 또 다음 주차가 되면 새로운 페이지를 다시 또 하나하나 만들어야 된다는 게 제가 수작업으로 계속 반복해서 해야 되다 보니까 조금 번거로운 게 있어요. 이 부분을 노션 에이전트에게 해달라고 요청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일단 뒤로 가서 여기 오른쪽 하단에 노션 에이전트 AI를 눌러볼게요. 여기에다가 제가 필요한 맥락 추가하기를 누르고 최근에 사용한 위클리 페이지를 누르고 위클리 48페이지를 참고해서 올해 마지막까지 계속 반복해서 위클리 페이지를 제작해달라고 요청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어떤 식으로 일이 진행되는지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마냥 기다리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페이지를 확인했고 데이터를 조회했고 이걸 가지고 자기가 뭘 만들 거고 이런 상황들이 실시간으로 보여져서 전 너무 좋더라고요. 실시간으로 에이전트 보고를 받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하고 있는 작업이 제 마음에 들지 않으면 오른쪽 하단에 검정 색깔 중지 버튼을 누르고 다시 또 수정사항을 반영해서 해달라고 요청을 하면 되니까 이런 부분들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하게 되면 하나하나 클릭하고 만들고 나가고 또 만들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는 그냥 요청만 했을 뿐인데 실시간으로 다 만들어주고 있죠. 이제 보니까 다 완성했다고 해요. 그럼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위클리 49도 만들었고 네, 이렇게 12월 마지막 주차까지 다 만들어줬어요. 그러면 잘 만들었는지 들어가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위클리 49, 네, 날짜 설정 잘 해줬고요. 이것도 제가 하나하나 다 해야 됐던 설정인데 직접 다 해줬고, 루틴, 그 다음에 일주일 이런 거 내용 다 들어가 있고. 그런데 밑에 저는 여기 보면 설정에 있는 레이아웃을 갤러리로 하길 원하는데 표로 했어요. 그러면 내 맘에 안 들게 했어 이렇게 하지 마시고 다시 노션 에이전트에게 요청을 할게요. 이렇게 페이지 하단에 가족 포토 앨범을 갤러리 보기 양식으로 모두 바꿔줘 라고 요청했어요. 만약에 이게 제가 올해 초부터 말까지 다 만들어줘 했는데 이렇게 되면 진짜 뜨헉이잖아요. 그럴 때 제가 할 필요 없이 이렇게 요청만 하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바로 변경된 게 보이실 거예요. 이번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번 주차 페이지로 돌아왔어요. 위클리 페이지에 보면 제가 아까 두 번째로 불편하다고 말씀드렸던 게 제가 위클리 다이어리를 사용하고 있다 보니까 매일매일의 일정 체크를 위클리 페이지를 누르고 들어가서 봐야 하고, 이거를 데일리로 등록을 하나하나 수기로 하려고 그러면 그게 일정이 많을 땐 너무 번거롭더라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거를 저희 노션 에이전트에게 해달라고 요청을 해볼게요. 저의 일정들을 다 파악했다고 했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실시간으로 제가 위클리 페이지에다 적어놨던 일정들을 캘린더에 넣어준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제가 하나하나 하려고 그러면 거듭 말씀드리지만 정말 귀찮은 일인데 너무 손쉽게 돼서 정말 대만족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새로운 템플릿 제작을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새로운 템플릿을 만들려면 막 페이지 구상부터 시작해서 어떤 기능을 어떻게 넣을지 뭘 할지 고민하고 찾고 수정하고 이런 게 굉장히 까다롭고 좀 오래 걸리는 귀찮은 작업이거든요. 그거를 대행해 달라고 할 거예요. 요청사항을 적어볼게요. 저는 여기에다가 여행 다이어리를 만들고 싶고 지도랑 연동하고 싶다. 그러니까 네가 템플릿을 만들어줘. 이렇게 요청을 해본 거예요. 이번에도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작업들을 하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보고를 받는 느낌이라서 저는 굉장히 대만족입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일정이 지역 보기로 해가지고 만들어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제가 여행을 갈 때마다 여기에다가 리스트를 작성해서 사용할 수 있겠죠. 이제 더 이상 템플릿 제작에 두려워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노션 에이전트에게 원하는 걸 부탁만 해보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제가 아이들과 엄마표 영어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저의 활용 방법을 보여드릴 건데요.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데일리 밑에다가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AI 노트를 켜요. 그러면 이게 회의록 작성을 해주는 건데 아이들과 식사하거나 대화를 주고받을 때 이 기능을 켜놓고 받아쓰기 시작하기를 해서 그냥 편하게 대화를 하는 거예요. 일단 제가 하는 거를 한번 시연해 볼게요. 어진아, 혜진아, 오늘 하루는 어떻게 보냈어? 엄마 생각했었어? 엄마는 너희들 너무 보고 싶었는데. 점심은 뭐 먹었어? 맛있었어? 맛없었어? 남겼어? 아니면 다 먹었어? 이렇게 제가 다 말을 끝내면 중지하기를 눌러줄게요. 그리고 나면 이렇게 정리를 해주는데 여기서 받아쓰기로 변경을 해볼게요. 그럼 제가 했던 말을 굉장히 정확하게 여기에 반영해서 다 받아쓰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를 요약하기로 누르면 제가 했던 이야기에 대해서 이렇게 요약을 해줘요. 여기까지는 회의록 요약할 때 쓰는 굉장히 유용한 툴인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이 대화를 이렇게 선택해 준 다음에 AI에게 요청을 해요. 그 다음에 하단에다가 번역 언어를 영어로 눌러주는 거예요. 그러면 순식간에 제가 했던 말들을 다 굉장히 자연스럽고 매끄러운 영어 문장으로 번역을 해주고요. 이걸 아래에다가 삽입해 줍니다. 이렇게 제가 아이들과 주고받는 대화가 거의 비슷한 맥락이 반복적으로 쓰여요. 그러면 제가 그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패턴을 외우고 공부하게 되면 되는 거잖아요. 그거를 또 하나하나 교집합을 찾아서 데이터를 정리해서 그걸 또 공부하는 리스트로 만들고 페이지화 시키고 이 작업이 좀 번거롭잖아요. 이번에는 노션 에이전트에게 부탁을 해볼게요. 제가 한 대화 내용 중에 겹치는 패턴들을 정리해서 제가 영어 공부하는 페이지에다가 아직까지 한 번도 공부 안 한 회독 없음 자리에다 넣어달라고 요청을 할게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제가 요청한 내용들을 검토하고 확인한 다음에 겹치는 패턴을 찾아서 그 패턴을 회독 없음 자리에 추가하겠다고 하고 그 작업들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저한테 추가된 표현도 알려줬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요청한 걸 그냥 단순히 실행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저한테 제안도 해주는 거죠. 이제 제가 영어 공부 페이지로 들어가서 잘 들어가 있는지 확인하고요. 이렇게 클릭하면 이게 무슨 뜻인지 한글로 이렇게 보여주도록 제가 설정을 해둔 페이지이기 때문에 이걸로 반복해서 공부하고 공부한 거는 이렇게 옆으로 넘겨서 회독을 늘려가면서 반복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요. 조금 더 요청을 해볼게요.
미국인들이 많이 쓰는 영어회화 패턴 30가지도 간추려서 여기에다가 넣어달라고 요청을 한번 해봤어요. 이런 거는 제가 찾으려면 따로 뭐 영어책을 공부한다든지 또 그 중에서 쓸모 있는 거를 추려야 되고 이렇게 해야 하는데, 그냥 단순히 요청하고 그걸 여기에다가 반영시켜서 내 맞춤형 템플릿의 페이지를 만들어줘 라고 말만 하면 그대로 다 임무 수행을 해주니까 정말 완벽한 저의 노션 에이전트가 된 것 같아요. 이제 다 해줬다고 하니까요. 앞으로는 지루하고 오래 걸리는 단순 반복 작업은 노션 에이전트에게 완벽하게 수행해달라고 맡기고 저는 영어 공부에만 더 신경을 쓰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독서로그에다가 저희 아이들과 읽으면 좋을 그림책을 list up 해달라고 요청을 해볼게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노션 에이전트가 하고 있는 작업을 볼 수 있고요. 보시면 제가 여기에 요약도 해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읽어줄 때 어떤 책이 어떤 내용이 있구나 이거를 참고하고 어떤 걸 읽어줄지 골라서 읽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면 굉장히 아이들 요 나이 또래에게 유명한 그림책들로 잘 구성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 집에도 이미 있는 책들이 많아서 오늘부터 당장 아이들에게 읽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보시면 정말 순식간에 책들을 다 정리해줬고요. 이렇게 요약까지 다 잘 되어 있고 제가 만들어 놓은 템플릿에 맞춰서 페이지 제작을 너무 잘해줬어요. 이걸 제가 직접 했다고 생각한다면 하루 종일 걸릴 일인데 노션 에이전트가 대신해주니까 와, 진짜 너무 좋네요. 그러면 이번에는 또 다른 걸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제가 여행 계획을 한번 짜볼게요. 저 같은 경우는 엄청 계획형이어가지고 그냥 여행을 떠나는 건 상상도 못할 일이거든요. 저는 구글맵에다가 그 지도 위치도 찾아보고 그거에 대한 평가들도 찾아보고 거기서 어떤 걸 해야 될지 이런 것들도 좀 많이 공부를 해봐서 미리 다 공부하고 떠나는 여행이 마음이 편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저의 마음에 들게 여행 계획을 짜는 걸 도와주는지 한번 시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여행 템플릿을 선택해주고 그걸 참고해서 저의 일정을 이야기하고 그거에 맞게 다 짜달라고 요청을 해봤어요. 보시면 제 대신 데이터 조회를 67건이나 했고 이것들을 조회해서 아이 친화적인 루트로 준비하겠다는 것부터가 일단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작업 중인 내용을 클릭해서 보면 안에 구글맵 위치, 어떤 걸 하면 좋아합니다. 영업시간, 소요시간, 주차장 여부, 중요도 이런 것까지 다 자세하게 만들어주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만든 거를 일정 요약해서 한 번 더 보여주고요.
팁도 같이 남겨줬어요. 그러면 이제 설레는 마음으로 만들어준 일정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네, 이제 클릭해서 확인해 보니까 준비물부터 여행 전, 중, 후, to-do list, 예약 현황 체크해야 되는 것들, 자기가 짜준 일정에 대해서 예약해야 되는 거 이렇게 알려주네요. 그리고 여행 일정 날짜별로 이렇게 중요도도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거 클릭해서 어떤 일정인지 보면 여기에 과자 만들기 체험도 있고 예쁜 정원, 장난감 전시관도 있대요. 중요도 영업시간, 입장료 무료다, 소요시간 얼마나 걸린다, 구글맵 링크까지 이렇게 상세하게 알려주는 걸 보니까 정말 믿고 저의 여행 일정을 같이 짤 수 있을 것 같아요. 게다가 아래쪽으로 내려서 보니까 여행 기록을 이렇게 남기라고 되어 있고 렌트카 여행 팁까지 알려주고 있어요. 이 정도면 저에게 완벽한 에이전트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왼쪽에 에이전트 얼굴을 누르시게 되면 개인화하기라는 버튼이 뜨는데요. 여기에서 원하는 이모티콘을 선택하셔서 조금 더 나랑 잘 어울리는, 저와 더 잘 맞는 에이전트를 만드실 수도 있고요. 이름은 야옹이 한 다음에 고양이 이모티콘을 해줄게요. 그리고 지침 설정에다가 제가 원하는 성향을 선택할 수도 있어요. 저는 조수 이렇게 옆에 이제는 야옹이가 떠있는 이모티콘으로 변경이 되었고 야옹이님이 여기 있다냥 이렇게 귀엽게 바뀌었어요. 노션의 요금제를 소개해드려 볼게요. 무료 플러스 요금제, 비즈니스 요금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저부터도 권장사항은 비즈니스 요금제예요. 월 3만 원의 요금제를 가지고 노션 AI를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하시고 노션 에이전트를 고용해서 나의 일정을 관리하고 내 대신 잡다구리한 모든 업무 처리를 해줄 수 있다 보니까 여러분께 훨씬 더 효율적인 삶을 제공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완전히 새로워진 노션 에이전트. 오늘 제가 설명해드린 이 노션 AI와 노션 에이전트 기능을 무료로 사용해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하단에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오늘도 행복하세요.
I've never been the best with mingle and small talk, and then I hear a crash behind my back. One glass of mulled wine rains down my jacket, then I see you blushing, and suddenly it's clear when I look at you that Christmas is here.